혹시 유럽연합의 제품을 수출하시거나 아니면 현지 공장을 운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정말 근본적으로 뒤흔들 수 있는 새로운 사이버 보안 규제 NIS2 지침에 대해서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자칫하면 수백만 유로의 벌금을 낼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걸 피하고 유럽 시장에서 안전하게 사업을 계속할 수 있을지 그 핵심 가이드를 지금부터 아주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이 규제를 만약에 가볍게 생각했다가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부터 한번 보시죠. 이 벌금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금액, 1,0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150억 원인데요. 이게 시작에 불과합니다. NIS2 규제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기업에 부과될 수 있는 최소 벌금이 이 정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요, 이게 그냥 딱 정해진 금액이 아니라는 겁니다. GDPR 규제 들어보셨죠? 그거랑 비슷하게 회사 전체의 전 세계 총 매출액에서 최대 2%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회사 규모가 크면 클수록 벌금의 상한선이 수백억, 수천억 원까지 그냥 치솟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 이렇게 어마어마한 벌금까지 걸면서 유럽연합이 도대체 뭘 지키고 싶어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NIS2 지침의 본질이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히 말해서 NIS2는요, 유럽연합 전체에 적용되는 아주 강력한 사이버 보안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사회의 핵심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 기업들의 보안 수준을 법으로 정해진 기준까지 강제로 끌어올리게 만드는 거죠.
이 지침의 진짜 핵심 목표는 바로 이 도미노 효과를 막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독일의 어떤 자동차 부품 공장이 랜섬웨어 공격으로 멈췄어요. 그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여파가 폴란드 조립 공장으로, 또 프랑스 물류 시스템으로 이렇게 연쇄적으로 퍼져서 유럽 전체 공급망이 마비될 수 있다는 거죠. NIS2는 바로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를 막기 위한 아주 강력한 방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어요. 바로 사이버 복원력 법안 CRA라는 건데요. 이 둘의 차이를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쉽게 말해 CRA는 여러분이 파는 제품, 예를 들어 스마트 공장 로봇 자체의 보안 취약점을 따지는 거고요. 반면에 NIS2는 그 로봇을 만드는 여러분의 회사 전체, 그러니까 공장 네트워크나 공급망 관리 시스템 같은 회사 운영 전체가 얼마나 안전한지를 문제 삼는 겁니다. 제품이냐, 회사냐, 이 차이 아시겠죠?
자, 그럼 과연 우리 회사도 해당될까? 이 질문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범위가 훨씬 넓으니까요. 지금부터 잘 들어보셔야 합니다.
NIS2는 기업을 필수 기업과 중요 기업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눠요. 에너지, 운송 같은 국가 핵심 기반 시설은 당연히 포함되고요. 그런데 제조업에 계신 분들이 정말 주목하셔야 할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중요기업 목록에 화학물질 생산, 식품 생산 및 가공이 떡하니 들어가 있고요. 심지어 특정 규모가 넘는 일반 제조업까지 포함되면서 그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졌습니다. 이 그림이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한 걸 딱 요약해 주는데요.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유럽 전체 사이버 보안 수준을 하나로 맞추겠다. 둘째, 그 대상에 화학, 식품 같은 주요 제조업이 명확하게 들어간다. 셋째, 어기면 벌금이 최소 1,000만 유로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매출의 최대 2%까지 갈 수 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왜 제조업이 이 규제의 한복판에 서게 됐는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걸 준비할 시간이 마냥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카운트다운은 시작됐어요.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지침은 이미 발효됐고요. 가장 중요한 날짜가 바로 올해 10월 17일입니다. 이날까지 모든 EU 회원국들이 이 지침을 자기네 나라 법으로 만들어야 해요. 그러니까 법의 구체적인 내용이 확정되는 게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거죠. 2027년부터 본격 시행이니까 아직 시간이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법이 확정되는 지금부터 바로 준비를 시작해야 겨우 맞출 수 있어요. 자, 이제 문제의 심각성은 충분히 아셨을 테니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이 복잡한 의무를 대체 어떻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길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NIS2 준수는 절대 IT 부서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경영진이 직접 나서서 생산, 공급망, 법무팀까지 회사 전체가 함께 움직여야 하는 전사적인 프로젝트입니다. 규정 준수를 위한 여정은 이 명확한 세 단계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 회사가 필수 기업인지 중요 기업인지 법적인 위치부터 정확히 파악해야 하고요. 둘째, 지금 우리 회사 보안 수준이 어떤지 NIS2 요구사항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냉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IEC 62433 같은 국제 산업 표준을 기준으로 삼아서 체계적으로 보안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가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유럽 시장에 진출한 모든 제조기업의 리더분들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만드시는 개별 제품은 안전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유럽 시장이 이제 묻고 있는 건 그게 아니에요. 바로 이겁니다. 과연 당신의 회사 전체는 안전합니까? 여러분의 공장, 공급망, 운영 시스템 전체가 유럽이 요구하는 높은 수준의 사이버 복원력을 갖추었는지 이제는 답해야 할 시간입니다.